부부부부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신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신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히브리서 2장 14 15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부부 부활 나는 사명자 하은이 성은이는 사명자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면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자, 성원이 먼저 해봐. 그러면 성원이 오늘 뭐 감사했어요? 너무 졸려요? 빨리 가서 자요. 이빨 닦고 자. 자, 하은이 오늘 뭐 감사했어요? 아니, 졸리면 빨리 가서 자. 이빨 닦고 빨리 가서 자. 안 지켜야 돼. 자, 애인이 해보자. 오늘 뭐 감사했어요? 아빠랑 얘기해. 애인이 뭐 감사했어요 오늘? 네가 얘기해봐.
아야, 오늘은요, 밥 맛있게 먹었고요. 그리고 바람개비 쪽쪽 골수표책이 옆에 있고요. 그리고 오늘 뽑아준 건가?
오늘 뽑아줬어요.
뽑아줬어요.
그리고 엄마 ABC를 뭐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ABCD가 뉴욕.
뉴유가 뭐예요?
뉴욕, 미국에 있는 도시예요.
아, 그래요?
어.
그래, 감사했어요.
어, 끝.